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command block은 히로빈 모드예요. 참 재밌겠죠?
<laughs>
<laughs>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너 command block 줄게. 얘가 아까부터 계속 command block, command block 줘.
하나 줘. <laughs>
야, command block 안 줄 거야. 야, 빨리 command block 줘. 라고 했어요. <laughs> 근데 아, 나 안 해.
아, 내놓, 아, 하지 마.
저는 얘가 하는 걸 볼게요. 자, 이게 되게, 되게 길어요. 네, 이게 되게 길어. 소환된다.
야, 하지 마. 만지지 마.
Command block, command block, 상, command block, 에이?
만지지 마.
Command block, command block, 상환. 야, 이저. <laughs> 너 나한테 TP해. 이상호가 갇혔어요. 쾅쾅쾅. 야, 이상호. 어? 어떻게 탈출했어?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탈출되는 걸.
<laughs> 참 이상한 일이다.
만지지 마.
히로빈 아이템부터 꺼낼게요.
히로빈 아이템 아니다.
맞지? 아, 맞다.
이거 히로빈 아니야.
히로,
야, 이거 잘 봐라잉.
뭐야, 니 어디서 했어? 헐! 나도! <laughs> 야, 이거 히로빈 모드라고 내가 아침에 했는데. <laughs> 진짜.
야, 일단 무기로 무장합시다.
어? 나는 왜, 어. 나 니 가까이, 나 이거 fireball 됐어. 야! 니 때문에 나 파이어 탔어. 랄랄랄랄라.
즉시 피해? 어, 왜 걸렸지, 너?
랄랄랄랄라. 나 이거 아이템 뽑아가면 안 돼, 진짜?
여기 줄게.
뽑아가면 안 돼요, 저. 니 근처에만 있으면 나 파이어 돼. 난 아이언맨이라는.
여기 가져가심.
하하하하. 네.
아니, 뽑아가, 뽑아가.
이자. 저 입었는데.
그럼,
그럼 아이템 가져갈게요, 저. 뽑아갔다. 이 갑바랑 이건 필요 없고요. 이제 너네 가. 나나나. 뭐야, 히로빈 모드라고 했잖아. 내가 방금 아침에. 방금 했는데.
일단,
아, 시끄러!
왜 지금 막 누르면 안 된다.
소리 좀 줄일게요. 와, 문어가 난다. 아, 설마 이거 그거 아니?
뭐? 뭐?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나 멀리 가 있을게. 나 여기서 해야지. 뭘까요? 와우! 함정 땅. 함정이 좋네, 이거. 이건 뭐야? 뭐야, 이거?
그냥 축복.
날아다니는 봤지. 세상이 멸종한 걸 보지. 어허허허. 세상이 멸종될 거야.
내 차지! 그죠? Fire.
상아야, 내가 줄 특수적인 갑옷이니까 입어.
Wow. 니한테 TP 할게. TP! Y, Y. 아, lag 먹었어. lag 먹었었어.
특수적인 갑옷이야.
이게 특 <laughs> 이거 세트 맞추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도 세트 맞추니까 뭔가 그럴싸하다. 근데 반짝반짝, 반짝반짝 거리는 거랑 반짝반짝 안 거리는 거랑, 어?
금상아.
너 있잖아. 내가 너 근처에만 가기만 하면 내가 fire가 붙어줘.
뭐냐?
너도야. 같이 다니자. Fire. 오, fire. Fire.
이제 상아님도 command, 아니, 내가 할게, command도.
Command. 앞가리기. 이성우 하면 이상하게 하기. 두둥. 이성우 하면은 과연 어떨까요? <laughs> 이 상태로. 이성우. 야, 강강아. <laughs> 야, 이거 이렇게 하면 이성우 안 보여. 내가 물을 타고 있다는.